안녕하세요. 샛별수학이에요. 지난 강의에 이차 방정식의 근 구하는 것을 배웠죠. 이번 시간은 이차 방정식의 근 중에서 특별한 중근에 대해서 배워보기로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 자, 첫 번째 인수분해를 해야 한다고 했죠. 자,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은 영이 되었죠. 자, 일반적으로 이차 방정식을 풀면 각기 다른 일 차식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지금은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어야 하고 이때 나오는 근은 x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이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이지만 지금은 근이 한 개라는 거. 자, 이렇게 자, 근이 한 개일 수 있는 이유는 이 부분에서 x 플러스 이가 두 번. 자, 이렇게 근이 한 가지로 중복되어서 나오는 것을 중근이라고 하고, 자, 다른 중근의 예를 한 번 더 보도록 하면, 자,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있죠. 자, 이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를 하기 전에 더 간단하게 팔, 팔, 이는 모두 이로 나누어 떨어질 수가 있죠. 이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는 영이 있기 때문에 자, 나누기 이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하면 더 간편하게 할 수가 있다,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인수분해를 하는데 자, 곱하여서 사가 되는 거 이, 이, 일, 일 해서 자, 마이너스 사를 만들어야 하니까 둘 다 마이너스. 자, 위아래 같은 일 차식이 적혀지겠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번 적혀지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중복되어 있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어야겠죠. x는 그래서 일 차 방정식 풀면 이분의 일이고 근이 하나인 중근이 근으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중근의 의미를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중근을 가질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봐요. 자, 중근을 가질 조건은 시험 문제에도 잘 나오고, 자, 앞에서 본 대로, 자, 중근이 나오려면 인수분해를 한 식이 어떤 식이었죠? 뭐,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은 영, 이런 식에서 근 x는 마이너스 이라는 중근이 나왔죠. 자, 이때 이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이거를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죠. 자, 결론은 중근을 가질 조건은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해보면, 자, 앞에 이 차식의 계수가 일일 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요령은, 자, 여기 일 차 항에 a가 있을 때 a를 반을 취한다는 거. a를 반을 취하면 이분의 일 처리를 해서 이 제곱을 해서 적어주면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어떤 완전 제곱식이 되냐 하면, 자, 제곱 전이 이분의 a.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완전 제곱식 만드는 것을 어, 연습을 해보면, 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왔어요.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게요. 자, 육의 반이 얼마죠? 육의 반이 삼이니까 삼을 제곱을 해서 구. 자, 구를 적음으로 해서 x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 자, 이것이 이 차 방정식일 때는 이제 중근 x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중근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다른 또 얘기를 해보면, 자, x제곱 플러스 칠 엑스라고 해볼게요. 자, 칠 엑스일 때는 칠의 반, 칠의 반은 이분의 칠. 자, 이분의 칠을 제곱을 하면 사분의, 자, 분모 제곱, 분자 제곱을 하니까 사분의 사십구. 자, 사분의 사십구를 넣어주면 완전 제곱식이 되고, 자, 어떤 완전 제곱식이 되냐 하면, 자, 제곱 전에, 제곱 전에 이분의 칠을 제곱을 했죠. 제곱 전에 숫자를 넣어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쓰이는 문제를 풀어보면, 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자, 중근을 가진다는 얘기를 해주고 상수 a의 값과 그 중근을 묻고 있는데, 자, 이 차 항, 일 차 항, 그 다음에 사십오 마이너스 a는 상수항이라는 거. 자, 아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자, 요령이 일 차 항에 있는 숫자 십사의 반이 얼마죠? 자, 십사의 반이 칠이고 칠을 제곱을 하여서 사십구. 자, 이때 이 사십구는 상수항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 자, 여기에서 상수항은 사십오 마이너스 a니까, 자, 사십오 마이너스 a가 사십구가 되도록, 자, 여기서 일 차 방정식 a를 풀면, 자, 왼쪽에, 자, 미지수 오구, 사십오, 자, 오른쪽에 숫자 마이너스 사십구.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가 a가 답이 되겠고, 그때의 중근까지 묻고 있으니까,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보면, 자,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에다가, 자, 십사의 반틈인 칠의 제곱인 사십구가 왔고, 자, 이때 무엇을 만든 제곱식이냐면 x 마이너스, 자, 반틈 한 개, 십사의 반을 한 개 칠이니까 칠의 제곱. 자, 이차 방정식이니까 는 영. 만족하는 x는 x 마이너스 칠이 영이 되어야 하니까 x는 칠이 중근이 되겠죠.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마이너스 사와 그때의 중근 칠까지 구해봤고요.
자, 두 번째 문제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영을 중근을 만들어야 하는데, 자, 좀 전에 문제랑 다른 점은 좀 전은 상수항을 물었지만 지금은 일 차 항을 묻는다는 거. 자, 일 차 항을 물을 때는 어, 그 전에 상수항을 할 때는 반의 제곱이 같지만, 자, 일 차 항을 물을 때는 거꾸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제곱 전에 숫자 삼십육인 제곱 전에 숫자가 육이고, 자, 이 육을 가지고 거꾸로 가니까 오히려 반이 아니라, 자, 이분의 일이 아니라 육을 두 배를 처리해서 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육을 두 배를 처리를 하니까 육 곱하기 이라서 a는 십이인데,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이 일 차 항의 미지수를 적을 때는 플러스도 가능, 마이너스도 가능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를 적는 거를 조심을 해야겠어요. 자, a의 값이 구해졌으니까, 자, 그때의 중근도 생각을 해보면, 자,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영일 때는 x 플러스 육의 완전 제곱은 영이어서 이때 해는 마이너스 육이 나올 것이고, 자, 가운데가 마이너스 십이 엑스일 때는 x 마이너스 육의 완전 제곱은 영이 되면서 이때 중근은 플러스 육이 되겠죠. 자, 이때는 답이 두 쌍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어요. 자, 또 다른 문제를 보면 이 차 방정식이 중근, 자, 중근 x는 마이너스 사라는 중근을 가질 때, 자, 여기 미지수가 있어요. 에이엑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있는 에이비의 값을 묻고 있어요. 자, 중근 x는 마이너스 사라는 근이 나오기까지는 이때 일 차식은 어, 마이너스 사를 왼쪽으로 넘겨서 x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식에서 이 근이 나왔을 것을 예상을 하고, 이때 그 중에서도 중근이기 때문에 x 플러스 사의 완전 제곱은 영이라는 식을 먼저 생각을 해야겠어요. 자, 그러면 이 거꾸로 푼다고 생각을 하고 이 이 차 방정식을 풀면 지금 이 식이랑 끼워 맞추기를 하면 되니까, 자, 이 차식, 왼쪽 이 차식을 자, 곱셈 공식에 따라서 전개를 하면 x제곱, 자, x랑 사랑 곱하되 두 배, 팔 엑스, 자, 사의 제곱 십육 해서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냈죠. 자, 이 이 차 방정식과 자, 문제에서 미지수랑 비교를 하니까 a는 팔, b는 십육이 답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이 차 방정식의 중근과 자, 중근을 가질 조건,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를 해봤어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